오늘 은혜 받으실 말씀은 히브리서 십일 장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이십일 절 말씀을 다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믿음으로 죽을 때에 요셉의 각 아들에게 축복하고 그 지팡이 머리에 의지하여 경배하였으며.
할렐루야! 귀한 찬양에 감사를 드립니다. 함께 고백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기적은 일어납니다. 추수감사 주일 앞두고 특별 새벽 기도회, 오늘 주신 말씀의 제목은 야곱의 축복은 예배의 축복입니다. 입니다. 함께 따라하겠습니다. 야곱의 축복은 예배의 축복입니다. 우리가 창세기에서 야곱의 일생에 대해서 자세히 기록하고 있어서 잘 알고 있죠. 그 야곱의 일생에 대한 이야기가 굉장히 창세기의 중요한 부분을 아주 길게 차지하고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유대인들도 그 야곱의 일생에 대해서 우리보다 더 잘 알겠죠. 사실은 우리는 신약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야곱에 관한 것만 알고 있지만 유대인들은 그 외에 많은 문서를 통해서 야곱에 관한 이야기들을 우리보다 굉장히 더 많이 알고 있을 거예요. 그런데 창세기에 기록된 야곱의 일생, 그것은 히브리서 오늘 그 저자가 이야기할 때하고 시간적인 그 갭이 한 천오백 년 정도 돼요. 그러니까 천오백 년 이후에 유대 인중의 한 사람이, 유대 크리스찬 한 사람이, 바울이 이거를 이제 기록을 하면서 야곱의 그 많은 일생을 정리를 하는데, 오늘 본문에 우리가 함께 나눈 말씀을 보면 그 많은 야곱의 일생을 딱 두 단어로 정리를 해요. 창세기 그렇게 많은 이야기들이 있는데 그 야곱의 일생을 딱 두 단어로 정리를 한다고. 그게 뭐예요? 오늘 성경 본문에 야곱이 어떻게 했다? 죽기 전에 후손을 축복했고 또 마지막에 어떻게 했다? 경배했다. 그리고 야곱의 일생은 두 가지라는 거야. 축복과 경배라는 거지. 여러분 일생을 모아놓고 한마디로 정의한다면 뭐로 정의하겠어요? 아직은 정리할 생각을 하지 마시고. 그런데 누군가는, 누군가는 성경에 있는 그, 참, 이게 야곱의 이야기를 우리가 얼마나 많이 알고 있습니까? 출생에 관한 이야기로부터 시작해서 장자권을 둘러싼 이야기로부터 시작해서 그것 때문에 외삼촌 라반의 집에 가서 피해서, 그리고 그, 그 아내를 얻기까지의 또 그 우여곡절과 얍복강의 그 뭐 씨름하는 얼마나 많이 알고 있어요. 근데 그 많은 것을 딱 두 단어로 정리를 하는 게 뭐냐면 그게 축복과 경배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그 야곱의 일생을 가만히 보면 야곱의 축복은 어떤 축복이었냐? 갈수록 믿음이 좋아졌던 야곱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함께 따라하겠습니다. 갈수록 믿음이 좋아졌던 야곱, 언제까지 갈수록 믿음이 좋아졌느냐? 죽을 때까지라. 거기 성경에 뭐라고 되어 있어요? 히브리서 십일 장 이십일 절에 믿음으로 야곱은 어떻게 할 때? 죽을 때. 그러니까 야곱은 죽을 때도 어떻게 죽었다? 왜 답변을 못해, 여러분을? 거기 나와 있잖아. 그 구절 다시 보여주세요. 뭐라고 돼 있어? 야곱은 죽을 때 어떻게 죽었다? 그러니까 우리가 죽을 때 어떻게 죽어야 돼? 믿음으로 죽어야지. 그러니까 그 말은 뭐냐면 야곱은 숨질 때까지 어떻게 했다? 믿음으로 살았고, 그 야곱의 일생의 가장 특징적인 것을 보면 우리는 뭐 말씀드린 뭐, 뭐 출생의 이야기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있지만 야곱이 축복을 받은 것은요, 어딜 가나 단을 쌓고 하나님께 예배드렸다는 거예요. 그것이 더 중요한 거예요. 야곱이 어떻게 축복을 받았느냐? 어디를 가나 어디를 가나 있는 곳에서 단을 쌓고 하나님께 예배를 드렸다. 그 야곱, 야곱의 축복, 야곱이 믿음이 좋아졌던 것은 계속해서 끊임없이 예배를 드렸다고 하는 거죠. 우리가 찬송가 삼백삼십팔 장 사 절 우리가 많이 우리 익숙하게 뭐예요, 뭐예요? 야곱이 잠 깨어 일어나오, 일어난 후 뭐를 했다? 돌단을 쌓았다. 우리가 찬양하잖아요. 야곱은 늘 믿음이 가면 갈수록 좋아졌는데 언제까지냐? 숨지면서까지도 믿음이 좋아졌다. 믿음을 놓지 않았지요. 하나님을 의지할 줄 알았지요. 또 돌이키고 회개하고 형과 화목을 이루었지요. 그러니까 우리의 믿음은 야곱과 같이 가면 갈수록 믿음이 좋아져야 되는 거예요. 근데 그 믿음이라는 것은 놔두면 저절로 좋아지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놔두면 내가 믿은 지 지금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가만히 아무것도 있는데 믿음이 좋아지느냐? 그런 일은 일어나지 않습니다. 가만히 놔두면 가장 좋아지는 것은 자연이에요. 자연은 사람 손만 안 타면 다 저절로 잘 돼. 사람 손 타는 것은 잘 될 리가 없어요. 믿음은 어떠냐? 우리의 믿음은 놔둔다고 저절로 좋아지는 게 믿음이 아닙니다. 내가 한번 믿었다, 그걸로 끝이 아니지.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믿음이 가장 좋았다, 그거는 내가 늘 말씀드리지만 믿습니다 하고 바로 죽어야 돼.
그러면 이꼴 저꼴 안 보고 내가 시험에도 안 들고 뭐 아무것도 그냥 바로 가. 신선하게 가. 신선하게 아주 그냥 때묻지 않고. 근데 우리가 살잖아요. 사니까 이것저것 어려움을 당하고 믿음도 올라갔다 내려. 아이고, 믿음이 그냥 정말 내가 보면 그냥 올라갔다 내려갔다 막 제 정신이 없어 막. 착각하는 게 있습니다. 우리 사람들이 모든 게 가만 놔두면 저절로 좋은 쪽으로 갈 거라고 하는 착각. 이게 역사의 착각이고 인간의 착각이 그거예요. 세상은 놔두면 좋은 쪽으로 안 갑니다. 왜? 죄된 인간들이 사는 세상이라고. 우리가 착각하는 게 있지. 뭘 착각해? 한국 축구 착각하고 있잖아. 내가 늘 말씀드리지만 이천이 년에 어떻게 하다가 사 강 올라가갖고 다 사 강이었는데 뭐 공만 차면 사 강 할 줄 알아. 근데 어때요? 그냥 한국 축구도 난리잖아. 경제는 어때요? 갈수록 좋아지기는 하는 것 같지. 근데 이게 미국이 왜 갑자기 왜 사십오 대에서 한 번 뛰고 사십칠 대로 그 갔느냐? 왜 그런 것 같아요? 미국 사람들이 생각해봤어. 아니 정치인들이 무슨 뭐 피씨라고 그래서 뭐 정치적 올바름을 얘기를 하고 뭐 소수자를 뭐, 뭐 보호하고 인권을 강화하고 좀 막 좋은 얘기를 막 하고 들어보니까 그거 괜찮은 것 같았어. 근데 알고 보니까 결과가 그게 아니야. 믿음은 다 떨어지고. 원래 미국의 기본적인 정신은요, 두 가지입니다. 개척 정신하고 청교도 정신이에요. 그게 두 가지예요. 개척 정신이에요. 땅이 넓으니까 계속 계속 동부에서 서부로 개척해서 나갔고, 그게 개척 정신이라고. 두 번째는 청교도 정신이라고. 근데 청교도 정신이 다 지금 사라지고 없는 거야. 근데 대부분의 미국 사람들이 심정 속에는 이렇게 하면 안 된다는 것이 있었다니까. 그러니까 이번에 아 이거는 이건 옳은 말, 바른 말만 해갖고는 안 된다. 그리고 실제로 그게 옳은 말, 바른 말인지는 하나님 말씀에 근거를 해서 비춰봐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는 거죠. 착각하지 마세요, 여러분. 정치인들이 막 뭐, 뭐 좋은 말 하는 것 같이, 바른 말 하는 것 같이 아니야. 그 사람들은 다 표 때문에, 자기 자리 때문에 하는 소리야. 국민, 나라, 두 번째, 세 번째입니다. 첫 번째는 자기 자리야. 거기에 속아 넘어가면 끌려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정신을 바짝 차려야지. 이게 무엇인지 믿음으로 모든 거를 이렇게, 이게 저절로 좋아지는 경제도 없고 저절로 좋아지는 믿음도 없다. 그런데 청교도들은 그 믿음이 갈수록 좋아졌다는 거죠. 청교도들은 갈수록 믿음이 좋아졌어요. 미국에 오자마자 막 오곡백과가 있는 곳에 뭐 들어간 게 아니라니까. 힘들고 어려웠지만 한 해 한 해 감수하고. 그러니까 미국의 정신은 청교도 정신이에요. 성경을 신앙과 삶의 중심으로 삼았고 그들의 생활이 윤리적이고, 그러니까 미국 정치인들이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게 뭐냐면 도덕입니다.
도덕이에요. 윤리성이에요. 아주 미국, 왜 미국 사람들 중에 왜 젊은 정치인들이 못 나오느냐? 옛날에는 가리고 숨길 수 있었어. 요즘은 다 나와. 그러니까 나가지를 못하는 거예요, 여러분. 올라왔다? 큰일 납니다. 우리나라도 장관 후보자로 올라가면 부인들이 그렇게 말린대잖아. 하지 말라고, 하지 말라고. 그 일 년 하고 일 년 반 하고 나서 우리 깝대기 벗겨진다. 안 한다니까. 그리고 요즘에 맡기면 다 도망가요. 안 해. 왜 그러겠어요? 원래 우리가 그렇게 살아. 근데 미, 미국은 제가 왜, 왜 미국 대통령이 나이 든 사람이 저렇게 올라올까? 그 사람들은 다 벗겨봐야 뭐 그냥 나이 있으니까 그냥 그걸로 가는 거야. 근데 젊은 사람 한참 가다가 낙마하면 끝이니까 못 나온다고. 미국 사람들이 굉장히 윤리적입니다. 굉장히 도덕적이고. 우리가 매스컴에서 듣는 미국은요, 그거는 완전히 정말 아주 그건 제대로 된 게 아니고. 그 신앙의 기본이 뭐냐? 청교도 신앙이라는 거야. 성경을 중심으로 해서 하나님 보시기에 올바르게 사는 것. 그걸 때 우리의 믿음이 좋아지는 거죠. 미국의 문제는 청교도 정신이 사라지고 있는 것에 대한 문제. 이게 무슨 얘기냐면 믿음이 갈수록 안 좋아지고 있다는 거예요. 이것이 갑작스럽게 브레이크 걸린 거지. 여러분들 믿음은 어떻습니까? 우리의 믿음은 어떻습니까? 야곱과 같이 살면 살수록 믿음이 좋아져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야곱이 받은 축복이 살면 살수록 믿음이 좋아졌고 그렇기 때문에 받은 축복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야곱이 마지막 때 어떻게 했다? 축복을 유언으로 남겼다는 거죠. 자, 오늘 본문 말씀 히브리서 십일 장 이십일 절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합니다. 믿음으로 야곱은 죽을 때 요셉의 각 아들에게 어떻게 했다? 축복했다. 유언이 뭐냐면 축복이야. 유언이 뭐다? 축복이야, 축복. 유언이 재산 나눠 가져라 이게 아니라니까. 여러분들이 세상을 떠나면 여러분들이 얘기 안 해도 다 나눠 가져. 그거 걱정하지 마. <laughs> 그거 걱정하지 마요. 여러분들이 나눠주겠다고 해가지고 문제가 생겨. 알아요? 여러분들이 얘, 얘는 이 첫째는 좀 고생했으니까 더 주고 둘째는 뭐 이러면 골치 아파. 알아요? 가장 좋은 거는 야 법대로 해라 그러고 세상 떠나는 게 제일 좋아. 그래야 분란이 안 생깁니다. 여러분 저, 제 말 명심하세요. 제가 수, 주변에 수도 없이 많은 사람을 봤어요. 케이스를 봤어.
큰아들 아니라고 고생했다고. 그걸 못 봐. 품 안의 자식이 아니라고. 그것 때문에 곤란 겪어요. 알아? 근데 우리는 인간이니까 어쩔 수 없지. 그러니까 뭐 유산을 남겨줄 생각을 하지 말고 축복을 하라고. 축복을. 자랄 때 아이들을 많이 축복해 줘야 돼요. 아, 자랄 때 아이들을 많이 축복해 줘야 된다고. 그 축복을 받아야 아이들이 그 받은 축복을 가지고 세상을 살아갈 수 있는 거예요. 뭐 이거 해라 저거 해라. 도 그냥 자연과 애들은 놔두면 잘 커. 부모 마음에 그거를 잠깐만 어떡하지 해보려고 하는 거지. 그런데 야곱은 어떻게 했다? 요셉의 두 아들, 그래봐야 므낫세의 므낫세 에브라임입니다. 두 손주지. 그러니까 어떻게 했다? 축복했다. 그러니까 마지막 남기는 말이 중요해요. 마지막까지. 그래서 야곱은 믿음의 축복을 남기고 간 거지. 세계 유명한 사람들이 마지막으로 남긴 말들이 회자되고 있지요. 가장 유명한 게 뭐예요? 여러분들 잘 알고 있는 버나드 쇼. 천구백이십오 년에 노벨 문학상을 받았던 버나드 쇼의 묘비명이 뭔지 아십니까? 그가 이런 말을 남기고 나왔어요. 내 묘비명에 이렇게 새겨다오. 우물쭈물하다가 내 이럴 줄 알았다. 묘비명이야. 우물쭈물하다가 어떻게 됐어? 죽었다는 거야. 우물쭈물하다가 내가 이거 들어갈 줄 알았다. 우리 인생이 우물쭈물하다가 그냥 세상을 떠나지요. 소크라테스는 철학자니까 마지막 남긴 말이 멋지기는 합니다. 우리는 이제 떠나야 할 때가 왔다. 나는 죽으러 가고 여러분들은 살러 간다. 누가 행복할 것인가? 그것은 오직 신만이 알 것이다. 어이, 철학자니까. 공산주의 이론을 만들어낸 마르크스는 죽음을 앞두고 그의 하녀가 마지막 말을 남겨주시면 기록하겠다고 하자 시끄러워 나가 이랬대. 나폴레옹은 나는 불행하게 살았다. 괴테, 창문을 열어다오. 그런데 축복을 남긴 사람은 누구였다? 야곱이었다. 여러분들은 마지막에 뭘 남기고 갈 거냐고. 자녀들을 축복하는 거야. 그 우리들의 믿음은 축복의식으로 가득 차 있어야 한다고 하는 것이죠. 야곱이 집에서 나왔을 때 아무것도 없었다, 여러분. 근데 십일조를 서원합니다. 우리는 십일조를 있을 때 드리는 거라고 생각해. 그런데 야곱은요, 십일조를 어떻게 서원하는지 아십니까? 창세기 이십팔 장 이십 절로 이십이 절 말씀 함께 하죠. 야곱이 서원하여 이르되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셔서 내가 가는 이 길에서 나를 지키시고 먹을 떡과 입을 옷을 주시어 내가 평안히 아버지 집으로 돌아가게 하시오면 야훼께서 나의 하나님이 되실 것이요, 내가 기둥으로 세운 이 돌들이 하나님의 집이 될 것이요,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모든 것에서 십분의 일을 내가 반드시 하나님께 드리겠나이다 하였더라. 십일조 소원인데 없을 때 한 거예요. 없을 때. 여러분, 십일조 소원을 없을 때 한 거라고. 우리는 있을 때 하면서도 계산하기 바쁘지. 야, 이거 더 드리나? 이거 좀 더 더 가는 것 같은데? 하나님한테? 그렇게 하잖아요. 십만 원 소득이 있을 때 만 원은 할렐루야 하고네. 일억 벌어봐. 주여, 천만 원인데 이거 어찌하오리까? 그게, 그게 기본적인 인간들의 마음이에요. 그런데 야곱은 믿음부터가 달랐지. 내가 지금 소득이 없습니다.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러나 내가 반드시 소득이 생기면 십일조를 제가 드리겠습니다. 그게 무엇이다? 그게 믿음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알아? 그 믿음이 없으면 그냥 맨날 있는 것 갖고 정리하다가 정신이 없는 거야. 없을 때 없을 것을 생각하지 말아야 된다는 거지. 없을 때 무엇을 생각하는 게 믿음이야? 있을 거를 생각하는 것이 믿음이라고. 믿으십니까? 그러니까 바울 보세요. 로마서 십이 장 십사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다고. 함께합니다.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축복하라. 축복하고 저주하지 말라. 이게 우리의 복인 거야, 여러분. 저주하면 그 저주가 부메랑이 되어서 나에게 다시 돌아옵니다. 축복하면 그 축복이 나에게 다시 돌아온다고 하는 거죠. 청교도들이 그렇게 어려움을 겪고 괴로움을 겪었는데 그들이 남긴 기록에 원망하고 불평하는 기록이 없어요. 감사합니다. 하나님께 감사했다니까. 그것이 오늘날의 미국을 만들었던 것이고, 우리가 늘 축복의식으로 가득 찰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더 큰 은혜와 축복을 주심을 잊지 않게 되는 주의 백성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자, 갈수록 믿음이 좋아졌죠, 야곱이. 그리고 그에 있어 죽을 때까지 축복이 떨어지지 않았죠. 그리고 마지막에 한 게 무엇이다? 경배했다. 하나님께 예배했다는 거예요. 따라가겠습니다. 마지막까지 하나님을 경배하였던 야곱. 그런데 특징적인 게 있어요. 지팡이를 의지하고 그 지팡이를 경배했다. 그 지팡이를 의지하고 평생을 의지했던 그 지팡이. 형 에서를 피하여 외삼촌 라반으로 집으로 갔을 때 가지고 있었던 소유는 무엇밖에 없었다? 지팡이밖에 없었다. 창세기 삼십이 장 십 절 말씀 이와 같이 말씀하고 있죠. 함께합니다. 나는 주께서 주의 종에게 베푸신 모든 은총과 모든 진실하심을 조금 더 감당할 수 없사오나 내가 내 지팡이만 가지고 이 요단을 건넜더니 지금은 돛대나 이루었나이다. 지팡이밖에 없었어요. 그 당시에 지팡이는 젊은 사람이나 나이 든 사람이나 다 소유하고 있었어야 돼. 광야를 지나가고 자기를 보호할 수 있는 것이 없기 때문에 유일한 보호는 지팡이를 의지했던 거예요.
호신도구일 수도 있었고 자기를 지키는 것일 수도 있었던. 그러니까 야곱이 집에서 나왔을 때는 무엇밖에 없었다? 지팡이밖에 없었다. 근데 그 지팡이를 언제까지 의지하느냐? 얍복강에서 그 허벅지 관절이 나갔어. 제대로 걸어 못 걸어. 그러니까 또 지팡이를 의지하지. 근데 그 지팡이를 의지하면서 하나님이 자기와 함께 하셨던 것을 잊지 않았다는 거죠. 여러분, 지팡이밖에 없을 때가 있지. 아무것도 없을 때가 있지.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하나님께 더욱더 예배하고 경배해야 된다는 거예요. 아무리 돈 많은 사람도 세상 떠나서 목사님이 가서 기도해 준다 그러면 거부 안 합니다. 그럼 마지막에 그 사람이 거부가 마지막에 갔을 때 뭘, 뭘 갖고, 돈 갖고 가, 뭘 갖고, 아무것도 안 갖고 가. 결국은 예배로 가는 거예요, 여러분. 그게 우리들의 평생의 축복이 되어야 된다 하는 것이죠. 그래서 내가 예배가 제일 중요하다고 늘 말씀드리는 거예요. 예배가 제일 중요해. 알아요? 그것이 우리의 축복의 통로가 되기 때문에. 자, 오늘 본문 말씀 히브리서 십일 장 이십일 절 다시 한번 합독하도록 하지요. 믿음으로 야곱은 죽을 때 요셉의 각 아들에게 축복하고 그 지팡이 머리에 의지하여 경배하였으며. 그게 두 가지예요. 우리가 늘 그 야곱의 축복과 야곱의 그 경배와 예배를 잊지 않아야 된다는 거지요. 우리 한국교회가 그렇게 부흥했을 때 빌리 그레함 목사님이 한국에 오셔서 한 말이 아주 유명한 말입니다. 이거는 정말 새겨야 돼요. 그 당시 칠십 년대 한국에 빌리 그레함 목사님이 오셔갖고 뭘, 그, 그분은 전 세계를 다녔던 분이잖아요. 그렇죠? 뭐라고 하셨는지 알아? 빌리 그레함 목사님이 일본에 갔더니 기계 소리가 새벽을 깨우고, 일본은 그때 산업화 시, 스위스에 갔더니 새소리가 새벽을 깨우고, 한국에 왔더니 기도 소리가 새벽을 깨우더라. 할렐루야! 이게 얼마나 멋진 말이에요. 얼마나 희망찬 말이에요. 얼마나 복된 말이에요. 빌리 그레함 목사님이 와서 봤더니 전 세계에 새벽을 깨우는 나라는, 기도로 새벽을 깨우는 나라는 대한민국밖에 없더라. 그래서 우리가 지금 이렇게 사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들이 예배 드리기 때문에 여러분 가정이 사는 거고, 우리 교회가 사는 거고, 대한민국이 사는 거고, 전부 다 정치인들이 정신 바짝 차리고 새벽 예배 나와서 앉아 있어야 된다니까. 예배를 안 드려도 예수 믿는 사람들이 이 새벽에, 그 이 새벽에 나와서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는구나 하는 것을 알아야지. 이 정치인들은 도대체 몇 시에 일어나는지 내가 알 수가 없는데.
유명한 칼 바르트가 한 얘기가 있습니다. 인간이 살아가면서 할 수 있는 것 중에 가장 중대하고 긴급하며 가장 영광스러운 행동이 바로 예배다. 예배다. 예배라는 거예요. 우리의 축복은 예배를 통한 축복이라는 거지. 예배가 중요해요, 여러분. 봉사도 예배. 왜 우리가 봉사하는 거예요? 예배 열심히 드리고 예배를 돕는 게 다 봉사야. 찬양대 예배 돕는 거예요, 이거. 그렇죠? 찬양대 예배 돕는 거예요. 남녀, 남녀 선교회, 안수 집사회, 장로회 다 뭐를 섬기는 거예요? 예배 섬기는 거예요. 예배를 드리는 성도들을 섬기는 거예요. 그런데 이게 건강하지 못한 교회는 예배는 뒷전이고 예배 끝나고 그냥 모여갖고 얘기들을 하고, 뭐 친교 공동체입니까 여기가? 예배가 제일 중요하다고. 그것이 우리들의 복이 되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할 말이 있으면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 예배 드리라고. 제가 며칠 전에 우리 큰아들한테 전화를 했어요. 때로는 나도 말을 할 상대가 필요하니까. <laughs> 여러분, 그거 알아요, 여러분? 나는 여러분들에게 항상 웃으면서 할렐루야 그래야 되는 사람이야. 내가 인상을 쓰겠습니까? 뭐 속임말을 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래 안 그래? 내가 여러분 속임말을 하면서 인상 쓰고 내가 이 막 이렇게 하면 여러분들 안 되지. 들어는 저도 뒤로 나가면서 아이고 목사가 돼갖고 저거 그냥 이게 믿음 이런 소리야. 그러니까 안 합니다. <laughs> 집사람한테도 못할 말이 있지. 아, 교회 말 얘기, 교회 얘기 안 합니다. 그 누구를 붙잡고 내가 뭐 속임말을 하고 하겠느냐고. 만만하게 자식이야. 전화했어요, 큰아들놈한테. 오랜만에 했지 내가. 뭐하냐? 애 보고 있어요. 그래서 아이고 애쓴다. 근데 바빴는지 뭘 했는지 역력해. 전화 수화기 소리 들어보면 알잖아. 귀찮아하는 게 역력해. 다 전화해갖고 뭔 소리 하려고 이러는 건가 그게 느껴져 내가. 그러면 자식들이요, 이 다 큰 자식들이 전화해서 뭐 전화 받기 좀 그렇고 뭐 좀 뭐, 뭐 그런 게 할 때 물어보는 말이 있어요. 왜 전화하셨어요? 가만히 듣고 보면 아빠가 왜 전화했는지 알아. 근데 그거 듣기 싫은 거지. 왜 전화했어요? 두 번째, 별일 없으세요?
별일 없으면 끊어라, 그 얘기야. 왜 전화했어요? 아, 그냥 했지. 별일 없으시죠? 아, 무슨 별일이 있니? 그럼 전화 끊어야 되는데 끊고 싶지 않았어, 그날은. 그걸 붙들어 놓고 뭐 이 얘기도 하고 저 얘기도 하는데 이제 얘가 감을 잡은 거야. 아, 아빠가 이게 말할 상대가 필요한가. 나도 얘기했어. 예, 아빠도 때로는 말할 상대가 필요하다. 그러니까 너 오늘 내 얘기 좀 들어줘라. 그 별 얘기 아니에요. 그냥 뭐 그냥 내가 그 얘기. 근데 내가 그렇게 얘기를 하니까 우리 아들님이 뭐라는지 알아? 하나님한테 하세요? 하나님한테 하래. 하나님한테. 왜 나한테 하느냐 이거야. 아이, 물론 하나님한테도 하지. 아, 근데 내 얘기 좀 들어줘라, 야. 아유, 진짜. 얘기해봐요, 그러더라고. 근데 다리가 좀 아파, 불편했을 때야. 그래서, 뭐 아빠 다리도 아프고, 뭐 병원에 가시라니까 뭐야 그러고 있어요. <laughs> 근데 내가 그래도 교훈은 얻었어. 아, 아들놈도 자기가 전화하니까 누구한테 얘기해야 된다는 걸 안다? 하나님한테 얘기해야 된다는 걸 아는 거지, 여러분. 그러니까 하나님께 예배, 얘기한다. 하나님을 찾아 나온다. 그게 결국은 뭐야? 그 예배라고, 예배. 제가 지난 그 이용호 목사님 오셔서 그 예배 드릴 때 내가 하나님께 감사했죠. 제가 취임 예배 드릴 때, 취임 예배 드릴 때 여기를 못 채웠어요. 우리 성도를 채울 수가 없었어. 그래서 어떻게 됐냐? 여의도에서 차가 일곱 대인가 왔어. 알아요? 그래서 채워진 거야, 그때. 근데 이번에는 안 왔어. 주일 사부 예배라 올 수도 없었고 제가 감사했죠. 어쨌든 교회 부흥이라고 하는 것은 예배 부흥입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우리 성도들이 열심히 예배드리고 축복의식으로 가득 차고 예배를 생명처럼 여기고, 그럴 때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주셨던 그 축복을 우리에게 부어주심을 바라보며, 정말 감사한 것은 추석 감사주일 예배는 오로지 감사하기 위해서 드리는 예배라는 거예요. 그 예배를 위해서 오늘 저녁에 나사렛 찬양대가 귀한 찬양대도 준비하고 있는 것이고, 그러니 딱 우리가 예배에 힘쓰고 야곱의 큰 축복을 받아 누리는 주의 백성 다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믿음으로 야곱은 죽을 때 요셉의 각 아들들에게 축복하고 그 지팡이 머리에 의지하여 경배하였던 것처럼 우리 안에 축복의 은혜가 넘쳐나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 주님, 우리 하나님을 예배하고 경배드리는 삶으로 충만케 되어 야곱이 누렸던 축복을 받아 누리는 하나님의 자녀 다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추수감사 특별 새벽 기도에 큰 은혜 부어주심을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